참 예수님, 예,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7장 1절부터 30절까지 내용 중에 중간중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요일날 제가 이 요한복음이 갑자기 이제 나왔는데 이 사순절 미사, 평일 미사들 등급이 높다 그랬죠. 그래서 다른 연중하고 다르게 복음이 막 마테오, 루카, 막 요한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 40일을 굉장히 그 어떤 그 좀 다른 예전 연중처럼 쭉 그냥 한 복음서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40일 나름대로의 예수님의 이 순환 과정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자, 요한복음은 7장부터 10장까지 이스라엘의 축제와 굉장히 축제, 지내는 여러 가지 절기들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집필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번 수요일 날 얘기했던 그 벳자다 못가의 연못의 이야기는 무슨 날을 일어난 걸 가지고 저기했죠? 안식일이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키는 그거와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6장은 뭐죠? 6장? 오병이어 5,000명을 먹이신 기적 이야기와 6장 뒷부분 중간 이후부터는 생명의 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파스카, 흔히 얘기하는 유월절, 과월절, 이 파스카와 관계가 깊다 그랬습니다. 우리 생명의 빵, 이 뭐죠? 최후의 만찬, 성찬례와 굉장히 깊은 이 파스카 축제와 굉장히 관계가 깊은 게 6장이죠. 7장, 오늘 7장 1절부터 10장 21절까지는 초막절이라는 것과 굉장히 관계가 깊은데, 이 초막절에 이스라엘의 초막절이라는 시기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저 고향을 떠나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십니다. 근데 남몰래 들어가세요. 오늘 성서 앞에 보면 남몰래 형제들이 같이 가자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나 안 간다고 해놓고는 형제들이 먼저 간 다음에 나중에 갔었습니다. 몰래. 왜 그랬냐면 이 예수님의 친척들과 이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이 벌써 그 전에 두 번이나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많은 기적과 말씀 때문에 온 이스라엘이 들썩들썩한 거를 보고, 야, 이걸 가지고 어떻게 좀 돈벌이 좀 해볼까, 우리 예수가 아주 그냥 총명해요 뭐 이러면서, 야, 너 이거 좀 그 신기 좀 한번 쫙 해서 좀 뭐 좀 인기도 좀 끌어모으고 말이지, 사람들한테 돈 좀 벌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예수님을 꼬드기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한심하셨겠어요. 그래서 난 안 간다, 니네들이나 가라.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 인물들, 친척들 이런 사람들이 막 먼저 예수님 막 꼬시다 꼬시다 안 돼. 그러니까 먼저 갔어요. <laughs> 간 다음에 나중에 예수님이 초막절을 지내기 위해서 이렇게 혼자서 남모르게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제 벌어지는 일들이 오늘 이 7장부터 무려 10장 21절까지가 굉장히 길죠. 7, 8, 9, 12 초막절에 이루어진 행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초막절 자체를 초막절 자체에서 지금 우리 복음서 메인에 제가 띄워놓은 나는 그분을 안다. 나는 예수님이죠. 하느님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다. 예수님 신원에 대한 이야기를 이 초막절에 한참 이제 논쟁이 벌어지게 되는데 가장 핵심적인 말씀 같아서 제가 올렸는데요. 자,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3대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초막절, 초막, 풀로다가 장막을 만들었다. 그래서 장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저 풀 보이시죠? 풀로 이렇게 해갖고 장막을 만들었다. 과월절, 뭐죠? 과월절, 과월, 지난다. 홍해바다를 지나갔다. 과월절. 파스카, 지나갔다. 유월절, 무교절, 이런 같은 말이죠. 예. 오순절, 오순절은 뭡니까? 맥추절이라고 합니다. 보리를 추수할 때 감사 축제를 보내는 걸 오순절이라고 하고 맥추절이라고 하는데, 자, 이 3대 축제 중에 오늘 7장부터 10장까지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무슨 뭐 성서 수업하는 시간 같이 이 강론 시간 요즘에 이상해도 그래도 재미있으시죠? 감사합니다. 예. 이 초막절의 의미는 지금 이름대로 이 풀 가지고 장막을 만들었다. 이거 뭘 뜻하는 걸까요? 뭐가 떠오르세요? 아무것도 안 떠오른다. 레위기나 신명기에 보면은 이 초막절 제사를 꼭 지내게끔 이렇게 굉장히 강력하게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시기적으로 보면 언제냐 하면은 이제 우리나라로 보면 추석이에요, 추석. 그래서 양력으로 보면은 9월 말부터 10월 말 사이에 가장 보름달이 뜰 때. 그래서 1년에 2년에 한 번씩은 우리나라 추석과 이스라엘의 초막절이 딱 맞습니다. 근데 이 음력으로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엔 한 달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엔 또 다시 맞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중요한 건 날짜가 맞느냐 안 맞느냐가 아니라 의미가 일단은 한 해의 추수, 곡식이 다 거두어져서 창고에 다 넣는 고날을 일주일을 보내는 거를 이제 초막절 축제라고 이제 하는데요. 그러니까 당연히 첫 번째가 무엇을 기리겠습니까? 첫 번째가 하나님에 대한 감사죠. 예, 이 추수를 할 수 있게 대한 감사인데, 이 추수를 하면서 우리는 뭔가 결실을 맺을 때 항상 이 결실에 대한 감사를 느끼면서 뭘 떠오르게 되죠? 옛날에 고생했던 그런 얘기 안 하십니까? 집에 뭐 좋은 일 있으면 아이고 우리 아들아 이렇게 네가 잘 됐구나, 이 어머니가 말이다 옛날에 뭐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아닌가요? 보통 뭐 이게 일이 좋아지면 그 다음에는 그 벽시 뿌리고 고생했던, 눈물로 씨 뿌리던 사람들이 기쁨으로 곡식단 들고 오리라. 들어보셨죠? 기쁨으로 곡식단 들고 올 때 옛날에 눈물로 씨 뿌리던 때를 생각하는 것처럼, 이거 순전히 제 생각인데 <laughs> 이 초막절은 이 추수에 대한 감사를 하면서 잊지 말아야 될 건 초막. 옛날에 이스라엘 땅에서 급하게 나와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살 때, 그 배고프고 목마르던 때, 그래서 하느님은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셨고 하느님이 만나는 장막을 세워서 거기에 하느님이 주신 십계명과 뭐 이런 거 놓고선 모세의 지팡이 놓고선 지성소를 만들고 그 장막에 하느님은 구름으로 내려오셔서 우리와 함께 그 어려운 시절에 그 광야 피난민 시절을 함께 하셨던 하느님을 잊지 말라. 대대손손 잊지 말아라. 언제 그걸 기린다고요? 추수하고 기쁨에 넘친 곡식단을 창고에 넣을 때 그 어려웠던 시절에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잊지 말자. 굉장히 중요한, 그쵸? 예, 굉장히 중요한, 이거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냐면요, 구약성서 여기저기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이 초막절을 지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비를 안 주신다, 가뭄과 목마름을 겪게 만든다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들이 뭐 스바야서라든가 이런 데 많이 나옵니다. 이런 나오는데, 이 구약성서의 어떤 초막의 의미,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셨던 걸 기억하면서 앞으로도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기를 기원하는 게, 이게 바로 구약에서의 초막절의 의미이거든요. 예, 이 초막절을 예수님이 지내기 위해서 형제들에게 뻥을 치면 이렇게 얘기하면 또 좀 이상하네. 아무튼간 형제들한테 안 간다고 해놓고서는 이게 당신이 이 사람들하고 섞여서 초막절을 갔다가는 초막절 제사가 엉망진창이 될 것 같으니까 니네 먼저 가라고 얘기하고 뻥을 난 안 간다고 해놓고 가실 정도로 초막절이 중요했던 것이죠. 그렇죠? 예수님한테도 이 초막절의 의미가 되게 중요하게 이렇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유추해서 보면, 성서를 유추해서 보면, 자, 그래서 예수님은 이 초막절에 올라가셔서 이제 가르치시는 내용 중에 생명의 물, 생명수, 나에게 오는 사람은 목마르지 않을 것, 생명수를 주신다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보면은 이 생명수는 뭘 의미하죠? 자, 요한복음 4장인가? 다 요즘 본지 오래돼.
사마리아 여인과 우물가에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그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 안에서 물이 솟는 샘이 되어 영원한 생명에 이를 것이, 기억나시죠? 예, 사마리아 여인에게 했던 그 마르지 않고 내 안에서 올라오는 샘, 그걸 뭘 뜻하죠? 성령을 뜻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주시는 성령. 내가 떠나면 협조자 성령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성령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이 초막절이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의미가 바뀌느냐. 초대교회 공동체. 자, 요한복음 지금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있는 시절, 쓰던 시절에는 예루살렘 성전, 하느님을 만나던 성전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죠. 왜? 요한복음 100년에 쓰여졌고 예루살렘 성전은 70년에 사라졌으니까 하느님을 만날 장소가 없어진 이 민족. 그래서 더욱더 하느님을 기리는 저 절기를 어디에, 이제는 성전도 없는 이 민족, 이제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없는 이 민족은 절기를 지키는 거에 더욱더 이제는 저 절기라도 지키자 해서 이제 지켜나가는데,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 저 초막절의 의미가 예수님에게서는 또다시 다시 해석된. 자, 초막은 원래 하느님에 대한 감사라 그랬는데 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 초대교회 공동체는 그 백성들에게 핍박까지 받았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이 백성에게 가장 큰 하느님의 은혜는 더 이상 이제 출애굽이 아니죠. 출애굽은 옛날 사건이고, 자, 이제 이들에게 가장 큰 하느님한테 감사드려야 될 은혜는 무엇일까요? 하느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중에 가장 고귀한 은혜 뭘까요? 생명수를 주시는 분 누굽니까? 본당 신부님이요? 뭐 생수? 삼다수? 생명수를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왜 이렇게 자신이 없으세요? 누구죠? 예수님. 예. 원고에 오늘 진짜 빨리 가야 되는데, 자, 미사 얘기하지 마. 자, 그냥 쓴 것만 한. 신약에 와서 우리에게서 지금 가장 하나님한테 감사드려야 될 거는, 아파트 가격이 오른 것도 감사드려야 되지만 우리 애들이 좋은 학교 가고 장가 잘 가고 시집 가는 것도 감사드려야 되죠. 물론 다 감사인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큰 감사를 드려야 될 건 뭐죠? 우리에게 누구를 주셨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내가 그분에게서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다. 누구한테? 우리에게 보내셨다. 이제 그분은 옛날에 장막을 지내던 어려운 이스라엘 백성이 하느님이 지내셨던 것처럼 우리와 늘 함께 계시면서 누구를 보내? 성령. 늘 당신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성령, 생명수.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 자체가 이제는 신약의 초막절과 같은 감사는 이제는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는지, 이스라엘 백성을 초막절을 지내면서 과거의 은혜를 잊지 않으려고 하는데 우리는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느님께서 주신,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예수님을 잊지 않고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바치면서 기억하는 거죠. 기억, 회상. 하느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이것이 바로 제가 볼 때는 우리 신약인들의 초막절은 뭡니까? 이 사순절이죠. 사순절을 지내면서 이제 하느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는 게 아닐까. 오늘 혹시 내 삶에서 다른 것보다 일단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해서 대대손손 그 하느님의 사랑을 우리는 전하고 있는지, 그걸 감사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되뇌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찬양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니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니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신 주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